알리 대박템 3종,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요즘 주방 정리에 꼭 필요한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주방 냄비 선반 싱크대 다층 냄비 저장대인데 이거 정말 대박템이에요. 냄비나 프라이팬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고 레이어 간격을 조절해서 다양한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 있어요. 설치도 쉽고 둥근 코너 처리로 다칠 염려도 없어요. 다양한 사용 시나리오에 적합하니까 조리대나 바닥, 캐비닛 등 어디에나 잘 어울리죠. 이런 편리한 주방 선반으로 주방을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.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Barcur 블랙 호두 선글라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선글라스는 자연한 블랙 호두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요. UV400 보호 기능과 광선 차단 렌즈로 눈을 태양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줘요. 남성, 여성, 유니섹스까지 다양한 분들이 착용하기에 딱 좋아요. 렌즈의 높이, 너비, 코, 다리 길이 등 다양한 사이즈로 제공돼서 누구에게나 잘 맞을 거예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손색이 없다고 해요. 품질도 좋고 디자인도 멋지다고 해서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렇게 멋진 선글라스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체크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로제코 자동 고양이 feeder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카메라 비디오 고양이 먹이 디스펜서로 애완동물을 위한 스마트한 음성 녹음기까지 갖추고 있어요. 이 제품은 스마트 기기로서 모든 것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고 LCD 디스플레이가 없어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모든 설정을 할 수 있답니다. 또한 배터리를 넣지 않아도 전원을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카메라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안심하고 애완동물을 돌볼 수 있죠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너무 좋아서 망설이지 말고 구매하라고 강력히 추천드려요. 간편하고 편리한 기능들이 많아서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완전 좋아요.